자, 봅시다. 단원마무리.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되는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런 겁니다. A제곱하고 이에이비 비제곱 요거 요렇게 된 거, 요 제곱된 게 여기 오는 거 이에이비 요런 식으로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플러스 비제곱 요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게 완전 제곱되는 겁니다. 그죠? 오 번 보면은 이게 사 엑스 사 엑스 되고 여기 일, 일 되죠. 그죠? 그럼 요게 A에 해당하고 여기 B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A에 해당하고 이에이비 비제곱, 그러니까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해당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뭡니까? 여기 A 해당하고 여기 B 해당하는데, 그죠? 마이너스 이에이비, 그러니까 A제곱 마이너스 십 A 마이너스 이, 오, 그럼 에이에이 여기 오, 오가 돼야 되는데 마이너스 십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그쵸? 방법이 비제곱이지만은, 비제곱이지만은 여기를 이에이비가 안 된다는 거죠. 이에이비 요게 플러스가 안 되기 때문에 여기 마이너스면 여기 플러스 형태가 돼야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면 플러스 형태인데 여기 에이제곱이 안 되죠. 비제곱이 안 되고, 요것도 마찬가지고, 요것도 마찬가지고, 요건 비제, 에이제곱 비제곱 되는데 이에이비 형태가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답은 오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차근차근 해보면 됩니다. 그런 거는. 어, 완전 제곱식이 될 때라고 돼 있습니다. 그죠? 음. 그럼 사 엑스 제곱 되고요. 구 엑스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엠엑스 더하기 x. 그럼 요거는 요게 A에 해당하고 요게 B에 해당하는 거죠. 그죠? 사 엑스가 이 엑스가 되고 요거의 제곱이 되고 요거 구는 삼의 제곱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요런 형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요런 형태가. 그쵸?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삼의 형태인데 요거는 요게 앞에 A고 요게 B니까 요것이 이에이비, 이에이비 형태가 돼야 됩니다. 그죠? 이에이비 형태가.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요것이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 엑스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아져야 되니까, 그죠? 근데 m은 여기서 뭐라고 됐습니까? 양수 m이다 라고 했으니까, 그죠? M 더하기 삼은 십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니면 너무 그러면 완전식이 될 때 그랬으니까 요게 a고 요게 b에 해당하는 거니까 음, 이엑스 플러스 삼의 제곱 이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렇게 해버리고, 여기에서 뭐냐 사엑스 제곱, 그렇죠? 이에이비니까 플러스 이에이비니까 육하고 이 곱하니까 십이엑스 더하기 구 요럴 경우하고 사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엑스 플러스 구일 경우 요거를 다 이렇게 봐서 요거하고 비교하면 됩니다. 요것이 어, m 더하기 삼일 때, 요것이 마이너스 m 더하기 삼일 때, 그럼 요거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m 플러스 삼은 십이 넘어가면 m이 넘어가고 이렇게 합니까? M은 여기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마이너스 구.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요게 C, 마이너스 십이가 되니까, 그죠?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삼 음, 마이너스 십이, m은 여기 넘어오니까 구 이렇게 되겠습니다. 각각 이렇게 구한 다음에 원하는 게 양수 m이니까 m은 구다 이렇게 하는 것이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요거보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걸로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했습니다. 떨어진다는 말이 이걸로 인수를 갖는다 라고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음, 우리가 팔 이런 거 있으면 사로 나누면 몫이 이가 되고 나머지가 없죠. 그래서 팔은 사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집니다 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얘 둘이가 인수가 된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이걸로 나누면 엑스 마이너스 이하고 요 이 차니까 뭐 엑스 마이너스 뭐 a 이것처럼 딱딱 이것처럼 된다. 나누어 떨어진다. 나머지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몫이 x 더하기 a. 여기 x가 있는 이유는 어차피 요거 나올 거는 뭐면 요거 두 개 곱해서 나올 거니까 x. 그 나머지는 모르니까 a로 하는 겁니다. 그쵸? 네. 그래서 음, 요거 사는 어, 뭡니까? 요렇게 해서 나오죠. 그죠? ax 그다음 요렇게 마이너스 이엑스. 따라서 x 묶어내면 a 마이너스 이엑스 해서 요게 바로 사와 같으면 될 거고, 요거는 상수끼리 곱하면 거니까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a는 육, k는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k가 마이너스 십이니까 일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단히 푸는 방법도 있다 그러는데 무슨 말이냐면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이런 얘기죠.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k인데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는 무조건 얘로 얘와 어떤 다른 놈 모르니까 a로 할게요. 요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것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요걸로 나눴더니 몫이 있습니다. 나머지가 없다는 얘기니까 요거하고 비슷하게 비교해서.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 두 개는 똑같은 식이니까, 그죠? 여기다 이를 잡아놓으면 오른쪽은 어떻게 됩니까? 영 되죠. 그럼 여기도 이 잡아놓으면 영 된다라고 풀어서 k값 구해도 되겠습니다. 음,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니까, 그죠? 그 다음에 자, 요것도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요걸로 나누면 요걸로 나누면 몫이 이렇게 된다, 이렇게 해도 되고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얘와 얘를 비교할 수 있겠죠. 그러면 얘하고 얘는 뭡니까? 같은 식이죠. 같은 식, 똑같은 식. 같은 식이라는 얘기는 여기다 여기다 x에다 일 나온 값하고 여기도 x에다 일 나온 값이 같다 이런 얘기하고 똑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나머지 정리나 뭐 인수 정리나 이런 걸 고등학교 때 배울 건데 지금은 그거 쓰지 말고 그냥 전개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전개한 게 요거고, 그죠? 요거하고 요거 전개한 게 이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 곱한 게 마이너스 이십. 그럼 마이너스 이십끼리 같고 육하고 요거하고 같겠죠. 계수 비교를 하면은. 그 다음에 a하고 요거하고 같겠죠. 그래서 a는 이, b는 삼 해서 a 더하기 b는 삼. 그래서 꼭 인수정리라는 거 안 쓰고 전개해서 계수 비교를 하는 것이 더 편합니다. 지금은. 자, 보자. 음, 두 다항식 이렇게 있고 공통인수가 x 더하기 삼. 그러니까 얘도 x 더하기 삼이 있고 얘도 x 더하기 삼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계속 말하지만 x 더하기 삼으로 인수로 간다는 얘기는 x 더하기 삼으로 나눠 떨어진다라는 얘기하고 똑같아요. 그럼 얘는 기본적으로 얘를 갖고 있으니까, 그죠? 여기가 이 엑스 제곱이죠. 그럼 얘하고 결합된 애가 얘 빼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이 엑스 기본으로 가져가고 요 뒤에는 모르니까 그냥 m. 그쵸? 그 다음에 요거도 기본적으로 얘가 나올 거는 이 x 더하기 삼하고 얘하고 곱해질 거니까 얘는 삼 엑스 기본으로 가져가고 뒤에 건 모르니까 n 이렇게 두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비교를 할 건데 요 상수는 어떻게 나와요? 상수는 상수는 요 상수는 요거하고 요거하고 곱했을 때 나오죠. 그죠? 요거하고 요거 곱했으니까 삼 엠. 그 다음에 요 오 엑스는 요렇게 곱하고 그럼 엠엑스 더하기 요렇게 곱했을 때 육 엑스 따라서 m 더하기 육은 x 요랬을 때 요 오가 나오겠죠. 그래서 m 더하기 육이 오니까 그쵸? m은 마이너스 일, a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 마이너스 십오가 나오려면 요거하고 곱해줘야 되니까 그쵸? n은 마이너스 십오는 삼 엔, 따라서 n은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 여기도 음, 요거하고 요거 곱해주니까 엔엑스 더하기 요거 구 엑스 묶으면 n 더하기 구 엑스 해서 요 놈이 바로 b가 되는 거니까 n 더하기 구는 b. 근데 n 구해놨죠. 마이너스 오로. 그래서 b는 사. 그래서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사에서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것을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다음 중 상수 a 값이 될 수 없는 것은 이랬네요. 그죠? 자, 기본적으로 요 a 곱 b, a 곱 b는 팔이 돼야 된다라는 거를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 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요 a는 누굽니까? 요렇게 해서 bx, 요렇게 해서 에이엑스니까 얘는 a 더하기 bx에서 나올 수 있는 값이죠. 결론은 뭐냐면 a 더하기 b에서 a가 나오고 a 곱하기 b에서 마이너스 팔이 나오는, 그럼 많이 마이너스 팔 곱해서 마이너스 팔 될 수 있는 게 마이너스 일하고 팔, 그렇죠? 일 곱하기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 이렇게 있는데 더해서 나올 수 있는 수는 뭐죠? 이게 얘둘이 더하면 칠이 나올 수 있죠. 칠. 그럼 칠은 됐고, 얘둘이 더하면 음, 마이너스 칠 되겠죠. 얘가 또 됐고, 얘둘이 더하면 이가 나올 수 있으니까 됐고, 얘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이. 더해서 일 나올 수 있는 숫자는 없습니다. 그죠? 음, 좋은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두 다항식이 일이 아닌 공통인수는 했습니다. 기억을 한번 보면 음, 여기 y가 공통으로 있으니까 y 묶어내고 요 안에 것이 보니까 인수분해 되네. 그죠? 삼하고 일, 마이너스 팔이니까 여기 삼하고 일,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붙이고 여기 더하기 붙이고, 그러면 일 되고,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구 되니까 더하면 마이너스 팔 되네. 그죠? 요렇게 인수분해 됐으니까 삼 엑스 더하기 일, x 마이너스 삼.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 있으니까 치환하면 a제곱 더하기 육 에이 마이너스 십육 요렇게 인수분해 되죠. 그쵸? 그래서 다시 원위치 여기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 여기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 x 플러스 칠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럼 공통인수는 엑스 마이너스 삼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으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이 답이 되겠습니다. 쭉 돼 있고 x의 계수가 일인 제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될 때 제일 차식의 합을 구하라. 자, 얘를 인수분해하라 이런 얘기네요. 그죠? 그러면 일단 요놈 x제곱 묶어내면 요렇게 되고, 요 구 묶어내면 x 빼기 이, 그럼 x 빼기 이가 두 개 있으니까 x 빼기 묶어내고 x제곱 마이너스 구, 요게 합차 공식으로 이렇게 전환되죠. 그럼 세 개 다 됐으니까 각각각 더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